오늘 교회 여러분, 저는 그 믿음의 훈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흔히 우리는 어, 인간의 지혜가 다른 어떤 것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는, 어, 만물의 영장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되어서 자연을 다스리고 문명을 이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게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식을 쌓아가고 덕을 쌓아가는, 또 그것을 전달해주는 그 교육의 힘에 의해서 그 배움의 과정을 통해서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송아지는 나서 얼마 되지 않으면 걷고, 새나 물고기는 태어나서부터 자신들이 해야 될 일들을 거의 다 체득해서 태, 이렇게 태어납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을 대부분의 그 것들을 다 배웁니다. 이 걸음걸이도 배우고 숟가락질도 배우고 말을 또 배우고, 거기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한 사람이 제 앞가림을 하면서 살아가려면 적어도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뇌, 뇌를 연구하는 그 뇌과학자 한 분의 인상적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간의 뇌에 있는 주름을 보면 절, 전율이 느껴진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모든 생물이 뇌를 가지고 있지만 모든 뇌가 다 주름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래요. 물고기나 개구리나 새의 경우는 그냥 본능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뇌에 주름이 없답니다. 그런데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하는 그런 그 척추동물 이상만 뇌에 주름이 있대요. 그래서 인간의 뇌에 있는 주름을 이렇게 보면 이 배움을 통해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해가는 인간의 모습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경이롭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만약 배움을 통한 성장이 없다면 정말 아마 어떤 동물보다도 약한, 무능한 그런 동물에 이렇게 머물러, 머물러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배움의 능력이 있고 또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만물의 영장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 우리가 배움을 통해서 성장해 간다는 그런 점은 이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처음부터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안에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것은 우리 내면의 경향이 선을 향하기보다는 악에 기울어져 있다는, 그래서 선을 선택하기보다는 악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쉽고, 사실 그렇잖아요. 잘못된 일은 잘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하거든요. 그런 악을 선택하기가 훨씬 쉽고 예수 믿고 살아가기보다는 예수 안 믿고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기가 훨씬 쉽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타고난 모습을 좀 이렇게 넘어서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거기에 언제나 노력과 수고가 꼭 필요합니다. 사실 그렇게 해도 우리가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 게 신앙생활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을 이렇게 살펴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이 믿음의 귀한 영향력보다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받게 되는 세상의 영향력이 언제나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뜩이나 우리 내면이 세상에 기울어져 있는데 우리가 받는 영향력도 세상의 영향력이 훨씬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예전에 어떤 교수님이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에서 세상 영향을 왕창 받다가 주일날 하루 와서 예배드리고 신앙적인 도전을 받고 신앙으로 성, 받고도 신앙인으로 이렇게 성장해 가는 것을 보면 놀랍기 짝이 없다고, 거기엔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그거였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들이 신앙적으로 잘 성장해 가려면 주변에서 믿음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고. 신앙의 부모가 있어야 되고, 신앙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어야 되고, 신앙의 친구가 있어야 되고, 이 신앙적인 영향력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녀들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려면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으로 우리 신앙생활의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나무가 잘 자라려면 물과 햇빛을 듬뿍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든든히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믿음 생활하고 그다음에 신앙의 귀한 열매들을 맺으면서 살아가려면 사실 하나님을 많이 만나야 되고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시간이 좀 더 많이 있어야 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해도 진보를 이루기가 어렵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도 어렵고 또 믿음의 열매를 맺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성경이 우리에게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고, 예? 자신을 연단하라고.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좀 훈련하라고. 우리들의 삶에 신앙적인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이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배운 것이지만 그것을 계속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우리가 배웠던 것을 잃어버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목사님들이 한 팀을 이루어서 이제 중국으로 선교를 가셨대요. 근데 그 목사님들 중에 한 분이 중학교 때 중국에서 그 중학, 중학생 때 중국에서 공부를 했대요. 근데 딱 그 삼 년만 공부를 하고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중국말을 어느 정도 알아듣기는 하지만 말하는 능력은 다 잊어버리신 거예요. 오랫동안 떠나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 목사님이 성격이 너무 좋고 활달하셔서 막 틀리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사람들한테 막 중국말을 계속 하셨대요. 그런데 북경에 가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목사님이 또 그 차 안에 있는 한 중국 청년한테 중국말로 막 한참을 힘을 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청년이 갑자기 옆에 있는 통역관을 딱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저분이 지금 한국말을 하고 계신 거냐고. 그렇게 묻더래요. 이분이 너무 오래 계셔서 중국말을 잃어버리셨는데 잊어버리신 걸 모르시고 할 수 있다고 계속 하신 거예요. 근데 중국 본토 사람은 듣지 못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언어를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에서 멀어지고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고 말씀을 들었지만 순종하는 삶에서 멀어지게 되면 우리가 배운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우리가 받은 능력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은혜를 받으면 우리 안에 사랑의 능력이 생겨요. 그 마음이 변하거든요. 근데 사랑을 계속해서 실천하지 않으면 그 사랑이 점점 점점 쭈그러들어가지고 그 사랑의 능력이 아예 없어집니다. 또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기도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받았을 때는 기도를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면 기도 시간도 늘어나고 기도가, 기도가 깊어져요. 그리고 기도 내용도 막 넓어져요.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던 기도가 가족과 이웃과 교회를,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의 제목을 넓혀가세요. 근데 기도의 시간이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그 기도의 제목도 자꾸 줄어들어요. 이게 우리가요, 받은 은혜를 계속해서 해가면 그게 풍성해지는데 우리가 그걸 하지 않으면 자꾸 줄어들거든요. 여러분, 믿음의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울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뚫고 나아가는 경험을 자꾸 하게 되면 어려움이 점점 커져도 그 어려움을 넉넉히 감당해 갑니다. 근데 믿음의 능력도 쓰지 않으면 믿음이 자꾸 작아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음 생활을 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믿음도 잃지 않고 그 능력도 잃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 수 있는 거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단련하라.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성숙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하다고, 열매 맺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하다고, 우리가 지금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경건의 훈련을 해가면 좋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이 경건의 훈련을 생각할 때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것을 꼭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초를 든든히 세우는 것을 우습게 생각하면 나중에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도 그렇습니다. 믿음의 기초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쌓아 올려지는 것이 어느 순간 다 한 번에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세우는 것, 이게 무엇입니까? 그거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을 아주 분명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 아주 분명하게 하는 것, 그게 신앙의 기초를 세우는 것이고, 이 기초를 잘 지켜가는 것, 이게 믿음의 훈련입니다. 이, 사, 이 사단이 뭘 알고 있냐면요, 이 기초가 흔들리면 다 무너지는 것을 잘 알아요. 그래서 사단이 늘 우리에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아니라 내 자신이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살아가라고 사단은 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비슷한 말이 그런 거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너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라. 네, 자, 네 자신의 주인이 네가 돼서 살아가라고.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것이 꼭 우리를 인정해 주는 것 같고 또 우리를 높여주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이 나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런 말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무지하고 무능한 인간이 자기 자신의 인생의 그 조종간을 잡고 마음대로 흔들면서 살아가면 언제나 꼭 유혹에 넘어가게 돼 있고 무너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단이 꼭 그렇게 유혹을 하는 것이고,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들에게 마음의 중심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라고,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그래야 인생을 바르게 잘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이 싸움이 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늘 모시면서 살아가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을 귀히 여기고 순종하려는 훈련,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훈련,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그렇다 그러면 그런 거고 아니다 그러면 아니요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훈련. 여러분, 그런 훈련이 좀 필요합니다. 내 기분이나 상황이 어떠하건 간에 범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인정하고 따라갈 수 있는 훈련, 그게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그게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시는 그런 훈련이 됩니다. 이게 잘 되고 나서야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받을 수 있고, 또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수 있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믿음 생활도 하게 됩니다. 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훈련, 이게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경건의 삶을 살아가려면 두 번째로 이 죄의 속박을 좀 끊어내는, 이겨내는 그런 훈련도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 경건의 훈련을 할 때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안에 있는 허물과 죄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내 안에 있는 죄와 이 허물의 문제를 어떻게 감당하실 것인가. 그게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지 않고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는 자유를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숨어있는 죄와 이게 싸우지 않고 타협하고 그것을 따라다니면서 살게 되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다 잃어버리고 다시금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존 오웬은 죄를 계속 죽이라고, 그렇지 않으면 죄가 나를 죽이는 것이라고 그런 권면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숨어있는 죄가 여러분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얽어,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싸우는 그 싸움이 사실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부지런히 회개하고 그리고 옳은 길을 가려고 애를 쓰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안에 조금씩 조금씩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힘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나를 얽매고 있던 그 죄를 넘어서는, 이겨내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예전에 어려운 일을 이렇게 잘 하시는 어떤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청년이 가서 물어봤대잖아요. 어르신 어떻게 그 일을 그렇게 잘 하십니까? 그렇게 물어봤대요. 근데 그 어르신이 하는 말이 자꾸 하면 잘하게 된다고. 자꾸 하면, 그걸 자꾸 도전하고 싸워나가면 잘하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버려야 될 것들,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실 때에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좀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의 삶, 경건한 삶 살아가려고 하면 선한 것을 많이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나와 나의 다른 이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자꾸 배워가야 됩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문제가 자꾸 나빠지는데도 방법을 바꾸지 않고 계속 그걸 똑같이 하는 그런 고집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바뀌어집니까? 똑같은 결과, 똑같은 일을 하면 똑같은 결과를 낳는 겁니다. 좋은 씨를 심어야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고, 좀 이게 안 된다 싶으면 방법을 바꾸는, 이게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까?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붙들고 우리들의 삶을 바꿔가야 됩니다. 이게 바꾸는 게 선한 것을 배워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가운데 선한 길이 있는 줄 알고 그것을 배워가는 것. 그게 믿음의 길이고 그게 선한 길을 가는 길, 가는 겁니다. 여러분, 때때로 이런 일이 있어요. 이, 이, 사, 이 세상에 이 그 복잡한 일들, 불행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가만히 보면 이 하나님이 세우신 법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하다가 유혹에 걸려서 넘어지든지 죄를 짓고 넘어지든지, 그리고 제멋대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살면요, 또 각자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 평화가 없어요. 맨날 다툼만 있거든요. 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해야 그게 복된 사회가 되는구나, 복된 자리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 생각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예수 잘 믿고 다른 사람도 예수 잘 믿고, 여러분, 그래야지 우리가 다 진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복된 은혜 있는 삶 살아가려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법을 배우고 그 말씀을 훈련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이 좀 사랑을 담아서 말을 하고 행동하는 것도 우리가 훈련하고, 꼭 이렇게 뾰족하게 말씀하시는 분 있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정직하고 신실하게 일하는 것도 좀 배우고, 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수고하고 그다음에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는 것도, 기다리는 것도 좀 배우고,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좀 넉넉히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도 배우고, 또 예수님 말씀대로 섬김도 배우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르는 법도 여러분 좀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렇게 배워가는 과정이 우리들의 삶 속에 예수님의 말씀을 심는 과정이고, 그렇게 배워가다 보면은 그 심겨진 말씀이 자라나서 우리들 가운데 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열매를 거두려면은 정말 말씀대로 심는 것을 훈련해 가야 됩니다. 막스 비어봄이라는 사람이 행복한 위선자라는 소설을 썼어요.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소설의 주인공은 이 조지 해리라는 아주 고약한 사람이었어요. 이 작가가 참 위트가 있죠. 이 사람 이름도 나빠요. 조지 해리예요. 그 이 사람이 아주 험상궂고 난폭하고 악을 행하고 그렇게 사니까 또 얼굴이 항상 이렇게 무서운 얼굴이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동네 사람들이 다 그 사람 만나기를 싫어하고 피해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조지 해리 어느 날 제니 미어라는 소녀를 만났고 한눈에 반해 버렸어요. 그래서 자꾸 만나고 싶어 하는데 제니가 안 만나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거절하면서 하는 말이 뭐였냐면, 자기는 어려서부터 성자의 얼굴을 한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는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조지가 굉장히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거룩하게 보이는 가면을 준비했고 자신의 이름을 조지 헤본이라고 바꿨어요. 그리고 성자의 가면을 쓰고 제니하고 가서 제니를 만나고 사랑을 고백하고 결혼하게 됐어요. 소원을 이룬 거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 감사하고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 이 두려움과 죄책감이 있었어요. 자신의 진면목이, 과거의 모습이 혹시 드러나지는 않는가 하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더 연기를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쓰고 있는 성자의 얼굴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그거를 계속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이 조지 헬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이 깨복이라는 여자가 나타나서 그 비밀을 다 터뜨려 버렸어요. 그 아내 앞에서 그 거짓을, 이 가면이라는 것을 폭로하고 그 가면을 쥐어 뜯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놀라웠던 일이 뭐냐면 그 가면이 벗겨졌을 때에 예전에 이 조지 헬이 가지고 있었던 흉악한 얼굴은 다 사라지고 그 안에는 인자한 얼굴, 사랑이 가득한 성자의 얼굴이 거기 담겨져 있었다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뭐겠어요? 정말 그가 성자의 얼굴을 닮으려고 애써 노력하던 중에 그의 내면도 그의 얼굴도 바뀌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 애쓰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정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애쓰면서 살아가면 어느 순간 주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흘러나가게 되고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가지게 되고 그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의 향기를 뿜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야 할 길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요한 웨슬레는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늘 일곱 가지 질문을 자기에게 묻고 그다음에 내 믿음이 혹시 떨어진 것은 아닌가 살피면서 그렇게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내가 날마다 기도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기쁜지, 아, 내 마음이 너무 슬프면 아, 은혜가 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늘 어떤 상황이 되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를 묻는 것이었고, 네 번째는 내가 혹시 지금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닌지 그 묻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는 마음의 두려움이 있는 것은 아닌지, 내 믿음이 떨어지진 않은 것인지 묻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지 묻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고 스스로에게 물으면서 그렇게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가 늘 깨어서 정말 주님 닮는 믿음의 삶 살아가려고 애를 썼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성경 우리들에게도 그런 좀 수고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건에 이르기까지 내 자신을 단련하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분 이 경건의 훈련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뭘 좀 하면 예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겠습니까? 주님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주님이 이것 좀 버려야 되겠다 말씀해 주시면 그것을 좀 버리면서 살고, 지금은 좀 이렇게 살아주면 좋겠다 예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고, 그리고 주님을 늘 가까이 하기에 주님이 주신 은혜가 풍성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정말 믿음의 삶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아버지 저희들 깨우쳐 주시고 저희들이 좀 버려야 할 것들은 버리면서 살게 하시고, 또 예수님 좀 닮아가야 할 부분이 있으면 정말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늘 우리가 이게 세상에서 흔들리는데 그때그때 주님께서 성령으로 도와주셔서 마음의 중심을 지키게 하시고 예수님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